십 분 피아노 가족 여러분, 오늘은 베토벤 곰과 모차르트 생쥐가 어떤 음악 여행을 떠났는지 같이 가볼까요? 베토벤 곰과 모차르트 생쥐는 피아노의 낮은 쪽에 있는 검은 건반 세 개짜리로 가보았어요. 세 개씩 모여있는 검은 건반으로 연주해볼까? 그래, 좋아. 세 개씩 모여있는 검은 건반을 찾아서 우리 연주해보자. 십 분 피아노 친구들, 낮은 세, 음, 곰, 연주 이렇게 하면서 같이 해봐요. 시작! 낮은 세, 음, 곰, 연주. 쉿. 잘하셨어요. 모차르트 생쥐는 이번에 높은 소리 쪽에서 나는 세 개짜리로 갔어요. 자, 이것도 같이 해줄 수 있지요? 시작! 높은 세, 음, 생쥐가. 어, 피아노 세 개짜리에서 치니까 너무 힘들다. 난 너무 지쳤어. 그럼 우리 사 분 쉼표만큼 쉬는 게 어떨까? 십 분 피아노 친구들, 이번에는 친구들이 사 분 쉼표가 나오면 쉿 해주세요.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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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이번엔 오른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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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아, 조금 쉬었더니 이제는 노래 만들고 싶다. 베토벤 곰이 검은 건반 세 개를 사용해 왼손으로 연주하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노래를 빨리 들려주고 싶어 했어요. 들어봐, 모차르트 생쥐야. 이번에는 피아노에서 연주해볼게. 어때? 모차르트 생쥐는 어? 베토벤 곰의 노래를 들으니까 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만들었어. 들어볼래?
나도 피아노에서 연주해볼게. 베토벤 공과 모차르트 생쥐는 이제 아주 많은 것을 배웠어요. 여기 좀 봐, 베토벤 곰아. 이제 동물농장 노래를 연주해도 될 것 같아. 십 분 피아노 친구들, 동물농장 재밌어 노래 연주할 건데 여러분들은 이야 이야 오 같이 박수 치면서 해주세요. 농장 재밌어 이야 이야 오 오리 꽥꽥 재밌어 이야 이야 오. 와, 동물농장 노래 너무 재밌다. 어? 근데 동물농장에 또 어떤 동물이 있지? 모차르트 생쥐가 얘기했어요. 말, 조랑말 있잖아. 베토벤 곰이 대답했어요. 십 분 피아노 친구들, 이번에는 동물농장에서 말을 타러 한번 가봅시다. 시작! 동물농장에 친구들 다 함께, 친구들과 다 함께 동물농장에. 동물농장에서 베토벤 공과 모차르트 생쥐는 가끔 조랑말을 교대로 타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사실 둘이 함께 조랑말을 탈 때가 가장 재미있었어요. 우리 같이 조랑말 타볼까? 그래. 십 분 피아노 가족 친구들, 피아노 위에 검은 건반 왼손 세 개, 검은 건반 두 개짜리 오른손 이렇게 올려놓고 같이 해봐요. 조랑말 시작! 조. 한 번 더.
이려! 이려! 계속 말을 타는 흉내를 내며 베토벤 곰이 소리쳤어요. 이제는 오른손으로 시작해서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며 아까 그 노래를 연주해볼까? 제목을 이제는 내려가 라고 부르자. 이야, 정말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가자. 나는 지금 숨이 좀 차거든. 모차르트 생쥐가 대답했어요. 이제는 내려가. 오른손 세 개짜리, 왼손 두 개짜리에서 준비하세요. 시작! 한 번 더 해보자. 십 분 피아노 가족 여러분, 그리고 친구들, 오늘도 베토벤 곰과 모차르트 생쥐와 함께 음악여행 재미있으셨나요? 주변에 친구들 중에 베토벤 곰과 모차르트 생쥐 피아노 여행 이야기 듣고 싶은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